형님아 준비됐나?
그래, 준비됐다. 하자!
놀과 화이팅!
연구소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놀과학연구소 서준입니다.
놀과학연구소 조예성입니다.
친구와 놀고 싶은데 시간이 부족해서 놀지 못했던 경험, 놀아도 논 것 같지 않은 기분, 여러분도 느껴보신 적 있나요?
나만 놀 시간이 부족한지, 나만 제대로 못 놀고 있는지 궁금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짧은 시간에 제대로 놀 수 있을까?
먼저 신문에서 초등학생 63%가 놀이 시간이 부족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우리 지역 3에서 6학년 124명을 대상으로 동그라미 설문 결과 66%가 2시간 이하의 놀이 시간을 가져 우리 지역도 놀이 시간이 부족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놀이 선호 형태는 약 61%가 친구와 노는 것을 좋아하나 실제 약 42%만이 친구와 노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를 통해 짧은 놀이 시간을 더 즐겁고 효율적으로 활용해야 함을 알았습니다.
또한 약 79%가 놀면 기분이 좋고 스트레스가 풀린다고 응답하여 건강한 성장을 위해 놀이가 꼭 필요함을 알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짧은 놀이시간, 보다 효율적인 놀이를 위해서는 놀이 유형을 알 수 있는 도구가 필요하며 그 도구로 놀이 MBTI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MBTI를 활용한 이유는 흥미있고 친근하며 친구와 소통하고 비교하는 데 유용하기 때문입니다.
놀이 MBTI를 분류하기 위해 먼저 네 가지 축을 설정하였습니다. 첫째, 놀이 공간 오프라인 대 디지털. 둘째, 놀이 방식 자유 대 규칙. 셋째, 놀이 참여 혼자 대 함께. 넷째, 놀이 전환 지속 대 변화로 구분하고 16가지 놀이 MBTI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놀이 MBTI는 놀이 성향과 함께 알맞은 놀이를 추천하는 형태로 제작했습니다. 예를 들면 ORI의 유형은 혼자서 규칙적인 놀이를 선호하기에 퍼즐과 큐브 등을 적합한 놀이로 추천하는 형식입니다.
다음으로 놀이 MBTI 진단지를 제작했습니다. 각 축을 분류하는 문항을 6개씩 작성하고 5점 척도로 구성해 값을 더한 후 18점을 기준으로 분류했습니다.
제작한 진단지로 놀이 MBTI 상담소를 운영했습니다. 73명의 학생을 대상으로 대면 및 온라인 검사를 했으며 대면은 온라인 도구를 다루기 힘들고 이해가 어려운 저학년 위주로 진행했습니다.
온라인 검사는 동그라미를 활용하여 우리 학교와 다른 학교 43명을 대상으로 진행하고 놀이 MBTI 분류 후 분석 자료를 전달하였습니다.
놀이 MBTI 진단을 통해 자료가 모여 다양한 형태로 탐구할 수 있었으며 꺾은 선 그래프를 활용하여 세로축은 점수, 가로축은 놀이 성향으로 나타내 한눈에 비교해 보았습니다.
먼저 집단 간 비교입니다. 우리 학교 5학년 22명과 다른 학교 5학년 20명의 학급 놀이 MBTI는 모두 OFTL로 학교가 달라져도 놀이 성향은 유사했습니다. 또한 남학생과 여학생을 비교했습니다. 남학생 43명과 여학생 30명의 놀이 MBTI는 모두 OFTL이며 남녀의 차이도 없었습니다.
다음으로 집단과 개인을 비교했습니다. 학교와 학급은 놀이 MBTI가 OFTL인데 한 친구는 OFIL로 학급 활동 시 개인을 바탕으로 팀 활동을 하면 모두 만족하는 놀이가 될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개인 간 비교입니다. 이 그래프를 보면 함께 놀이하는 것 외 다른 놀이 성향은 차이가 큽니다. 따라서 놀이할 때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가 필요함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놀이 MBTI는 자신의 놀이 성향에 대한 이해는 물론 집단 및 개인 간 비교 등 다방면에서 유용하게 활용되었습니다.
놀이 MBTI 진단에 참여한 62명을 대상으로 만족도 조사를 했습니다. 약 87%가 놀이 성향을 아는 데 도움이 되었다고 답했고 약 86%는 친구와 놀이 활동에 도움이 될 거라 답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따라서 놀이 MBTI는 짧은 놀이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으며 서로 공유하고 이해하면 우정이 더 깊어질 것으로 판단됩니다. 또한 선생님과 부모님께서 활용하신다면 학생과 자녀를 효과적으로 지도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놀이 MBTI를 더 탐구한다면 각 성향을 판단하는 문항이 적어 중간값이 나오는 경우가 많았기에 진단지를 더욱 정밀하게 만들고 싶습니다. 또한 중고등학생은 어떤 성향인지 탐구해보고 싶습니다.
이번 탐구 활동을 통해 놀이 MBTI를 제작하고 상담소를 운영하는 등 다른 이에게 도움을 줄 수 있어 기뻤습니다.
또한 지금까지 통계는 수학 공부였는데 놀이 성향도 찾고 다른 자료와 비교하는 등 통계가 실생활에 유용하게 활용되는 것을 경험해 보람찼습니다. 우리의 탐구활동이 놀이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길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놀과학연구소 서준 감사합니다.
조혜성이었습니다.